카카오톡이 감정 표현 키워드를 인식해 채팅방에 폭죽과 꽃뿌리기 효과를 자동으로 띄우는 리액션 기능을 출시했습니다. 하지만 복순 여사는 이걸 보고 효도의 본질이 무너졌다고 주장하셨습니다.
내가 밥 해주고 김치 담그고 용돈까지 줬는데 애가 엄마 감사합니다 딱 치니까 채팅창에 폭죽이 터지더라고. 이게 효도야, 폭죽놀이야?
요즘은 말이야, 정성이 아니라 키워드를 잘 써야 해. 감사해요 딱 치면 꽃이 뿌려지고 사랑해요 하면 바로 쿠폰 결제창이 뜬다니까.
그럼 내가 진짜 듣고 싶은 말은 어머니 덕분에 오늘도 행복했습니다 이런 건데 그건 입력해도 안 터지더라. 카카오는 감정도 자동아냐?
효도도 이젠 자동이야. 글자 몇 개 치면 다 끝나. 효자 인증하고 선물하고 카드 결제는 부모가 하지.
세상에 효도가 폭죽이 되고 꽃뿌리기로 끝나는 세상이라니. 이럴 거면 다음엔 김치 담가줘요 쳤을 때 애가 김장하러 오게 만들어줘.
오늘의 뉴스 감사는 자동으로 전달됐지만 정성은 여전히 수동으로 남았습니다. 복순 여사의 말에 따르면 효도도 자동이면 진심은 어디 갔니?